김문수, 국민의힘 대선 후보 선출 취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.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당 지도부의 대선 후보 교체 결정에 반발하며 대통령 후보자 선출 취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서울 남부지법에 제출했습니다. 김 후보 측은 오늘 낮 열두 시 삼십오 분 법원에 해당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. 재판부 재량에 따라 주말에도 신문기일이 열릴 가능성이 있으며 중앙선관위 후보 등록 마감일은 내일인 십일 일입니다. 앞서 국민의힘은 오늘 새벽 비상대책위원회와 선거관리위원회를 잇따라 열어 김 후보의 선출을 취소하고 직전에 입당한 한덕수 후보를 새로운 대선 후보로 등록했습니다. 김 후보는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통해 당의 조치가 불법적이고 부당하다며 즉각적인 법적, 정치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한 후보에 대한 전당원 찬반 투표 결과 찬성이 과반일 경우 내일 전국위원회에서 한 후보가 최종 대선 후보로 확정될 예정입니다. 김 후보 측은 앞서 전국위원회 및 전당대회 개최 금지와 후보 지위 확인 가처분을 신청했으나 모두 기각된 바 있습니다.